저 그럼 이쪽 부동산업에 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건가요?
네, 올해로 10여 년째 하고 있습니다.
야, 한 우물만 파셨구나. <laughs> 네. 그러면 이거 제일 큰 금액 얼마까지 이렇게 주선해 보셨어요?
주선해 본 거는 뭐 한 20억대 빌딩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10억대 거래되는 그런 거래가 있었습니다.
<laughs> 51등. 이야. 이렇게 하면서 많은 또 에피소드도 있었겠네요.
최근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작년, 재작년 저를 통해서 매수하신 분들께서 많이 지금 기분 좋아라 하시고 계신 상황이에요.
네. 네. 야, 얼마나 좋겠어. 또 이게 뿌니까 이게.
네네.
야.
부동산이 온다.
안녕하세요. 청주일보 제임스TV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부동산이 온다. 네, 오늘 첫 시간으로요. 네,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충청북도 지부 이원배 전문 컨설턴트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좀 청주 부동산이 좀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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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뜨겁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단지 내 중개업소 소장님들부터 지금 상당히 많이 바빠졌고요.
네.
전국적으로 지금 청주 지역이 hot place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그 방사광 가속기 덕에 아주 청주가 아주 그냥 핫핫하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 이게 나와 있는 이거 매물, 이거 어떤 매물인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최근에 그 청주에서는 아파트가 좀 관심을 끌고 있긴 하지만 지금 결국에는 아파트 이외에도 토지 상가 쪽으로도 매수세가 좀 몰릴 것으로 예측이 되어지는 가운데 지금 여기 그 상당구 수동 이 대지는 이 주변에 비해서 저렴한 시세와 시내 관공서 그리고 시내 상권과 도보로 이용 가능한 좋은 위치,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성안길 5분, 도청 <laughs> 5분, 시청 5분, 우암산 10초, 바로 뒤에가 우암산입니다. 네, 정말 공기가, 아, 청주에도 이런 공기가 있었구나. <laughs> 네, 우암산 아래라서요. 정말 공기가 좋습니다. 그럼 여기 이거 사면 어떻게 뭐 투자, 뭐를 지면 좋을까요?
현재 지금 그 매물 호가는 1억 3천이기 때문에 매입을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요. 주로 단독주택 내지 1층 필로티를 이용하여 3층이나 4층까지 원룸 건물을 짓거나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용적률 200%에서 4층까지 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룸 같은 거 줘서 투자용으로도 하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딱 이야기 딱 들어보니까요. 야, 첫 번째 낮은 가격 1억 3천. 이거 뭐 아파트보다도 더 싸. <laughs> 네. 두 번째 생활 편의성. 여기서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청 5분, 시청 5분, 성안길 5분, 우암산 10초. 맑은 공기. 아, 네. 청주에도 이런 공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 투자처로 아주 적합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지금 청주가 부동산이 정말 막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들썩들썩 하는 건데, 어떻게 땅도 이렇게 괜찮은 건가요?
네네. 지금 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동산이란 것이 아파트만 오르거나 또는 상가만 오르거나 또는 주택만 오르거나 이러한 현상보다는 풍선 효과로 인해서 매수세가 확산되어지기 마련인데요. 현재 급격한 아파트가 시세 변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대안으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또 한국인들도 아파트 또 사랑이 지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장인 아파트가 먼저 치고 나가면 그 뒤에 후발주자로 이런 임야 땅이라든지 상가라든지 그 외에 또 부동산이 함께 따라간다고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여기에 장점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
낮은 가격. 여기 아래 글씨 보이죠? 낮은 가격. 두 번째,
시내 상권과 가까운 생활 편의성,
생활 편의성. 시청 5분, 도청 5분, 성안길 5분, 우암산 10초. 네, 세 번째,
투자로도 적합합니다.
예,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아파트만 고집하지 마시고 정말 이제 전원생활 꿈꾸시는 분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1층 필로티요?
네, 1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활용이 가능하시다면 4층까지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네, 이상은 청주일보 제임스 TV, 네, 부동산이 간다 그 첫 1탄으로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공인중개사 이원배입니다.
네, 전문 컨설턴트 이원배 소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청주일보 제임스 TV, 네, 부동산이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동산이 온다.